자, 유제 백삼십오 번 같이 해보자. 시그마 연습을 하는 건데, 자, 보면 요놈 이렇게 분배하니까 얘는 얼마? 이로 앞으로 바로 빠지죠. K가 일에서 n까지 K, 또 시그마 일에서 n까지 삼. 맞니? 그러면 요놈이 공식화돼 있죠? 자, 여러분 공식. 자, 다같이 이 곱하기 얼마? 이분의 얼마? n의 n 플러스 일. 그죠? 얘는 뭐야? 삼이 n번 더해지죠? 그럼 뭐가 돼요? 삼 엔. 맞니? 그럼 요놈이 사라져버리고 전개하면 n의 제곱 더하기 n 더하기 삼 엔. 따라서 n의 제곱 더하기 얼마? 사 엔. 이렇게 계산할 수 있죠. 자, 두 번째 거. 얘는 분배 분배하니까 케이 삼승의 이 케이, 여기에 시그마가 있죠. 자, 굳이 일부터 십까지는 나중에 계산해도 되니까 이렇게 분배하면 시그마 누구? 케이 삼 시그마 이 케이죠. 이가 밖으로 나가죠. 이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? 이분의 얼마? n의 n 플러스 일의 전체의 뭐예요? 제곱. 얘는 어떤 놈이야? 이분의 얼마? n의 n 플러스 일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누구 대입하면 돼? 어, 십을 대입하면 되겠죠. 십 대입하니까 얘가 누가 돼요? 오십오. 자, 요 놈도 얼마야? 오십오죠? 오십오로 묶어버리면 얼마가 돼? 오십오 플러스 이가 돼서 오십오 곱하기 오십칠이죠? 얼마 나왔니? 얼마? 삼천. 몇? 백삼십오. 이렇게 나왔니? 어, 이렇게 정답을 구할 수 있고, 세 번째. 자, 요거는 어떤 놈이야? 십부터 이십이니까 뭐부터 바꿔야 돼요? 일부터 이십까지 중에서 누구? 일부터 구까지의 K를 빼면 되겠죠? 요거 합을 구하는 공식이 누구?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에다 대입하면 얘는 이십을 대입해야죠. 이분의 얼마? 이십 곱하기 이십일에서 얘는 구로 대입해야죠. 그럼 얼마가 돼? 이분의 구 곱하기 십이죠. 자, 요 계산하면 약분하면 십이고 약분하면 오죠. 이백십에서 구, 오, 사십오죠. 얘 빼니까 얼마 나와? 백육십오가 나옵니까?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죠. 그럼 이해되셨죠? 네, 자, 정리하도록 하십시오.